안녕하세요, 황금큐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번 패치로 극한의 호구가 된 시몬 선생님께서 직접 몸으로 알려주는 무기 추천 영상입니다. AI 음성이 여성 음성인 이유는 그냥 여러분 듣기 좋으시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쌍용검입니다. 아시다시피 쌍용검의 특수한 능력인 강공 패링이 가능하다면 정말 무서운 성능을 발휘하는 무기입니다. 다만 성능을 제대로 뽑아내기 위해서는 적의 모든 패턴을 쌍용검의 패링 타이밍에 맞춰 파악하고 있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이 쌍용검 패링을 할 수만 있으면 적을 타이슨 어퍼컷에 얻어맞은 놈처럼 휘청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에도 소개했던 톱날, 샐러맨더 단도 조합입니다. 피하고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톱날 단도자루 조합의 장점은 빠른 강공입니다. 방금 보신 배기가 강공입니다. 강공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엄청난 속도입니다. 심지어 이 조합은 차지 강공도 엄청나게 빠릅니다. 멀리 베는 모션과 톱날의 시너지로 상당히 넉넉한 사정거리를 확보할 수 있는 것 또한 장점입니다. 사실 톱날의 낮은 내구도를 제외하면 이 조합은 단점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5챕터 보스를 잡기 전에 완성할 수 있는 조합인 것도 장점입니다. 차지 강공, 또 차지 강공, 또 또 차지 강공. 그로기? 이 새낀 죽었습니다. 강강강공공공하고 여유롭게 앞잡 끝. 이번에는 톱날의 명인 요리사 자루를 달아보겠습니다. 독 바르고 모션 보고 피한 다음 눈치 보면서 평평평. 지금 보이듯이 이 조합도 공속이 꽤 빠릅니다. 하지만 이건 강공이 아니라 평타죠. 사정거리도 샐러맨더 자루에 달고 칠 때보다 짧아집니다. 하지만 요리사 자루는 차지 강공의 성능이 준수합니다. 제가 빡통이라 툭툭 쳐서 잡아버려서 차지 강공은 적게 쓰고 페이블아츠를 안 썼습니다. 그래도 설명을 하자면 요리사 자루는 차지 강공과 페이블아츠를 보고 쓴다고 보면 되는 자루입니다. 차지 강공은 딜도 딜이지만 fatal 게이지를 상당히 많이 채워주고 요리사 자루 페이블 아츠는 channeling이긴 해도 기회만 잘 잡으면 엄청난 폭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게 차지 강공입니다. 사실 이 조합을 쓸 거면 평타가 아니라 차지 강공을 자주 넣어서 페이블 아츠를 그만큼 많이 쓰는 쪽으로 플레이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많이 쓴다는 것도 기회가 확실해야 쓸 수 있어서 그로기 때나 쓸 수 있지만요. 이번에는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재미도 없는 것 같으니 다음 조합 부분으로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발 뒤로 가기 버튼은 누르지 말아주세요. 뒤쪽에서 무기 얻는 곳도 알려드리고 페이블 아츠도 허수아비 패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로기? 이 새낀 이제 참수만 남았습니다. 이번 건 살아있는 인형들의 도끼날을 샐러맨더 단도자루에 단 조합입니다.
보면서 놀라지 마세요. 이 조합 정말 딜 하나만큼은 더럽게 셉니다. 그로기고 뭐고 압도적 공속이랑 간결한 페이블 아츠까지 전부 딜용으로 박으면서 상대를 후회에 갈아버릴 수 있습니다. 퍼펙트 가드, 또 퍼펙트 가드. 위기를 벗어났으니 설명을 이어갈게요. 이 조합의 장점은 빠른 공속, 엄청난 딜, 그리고 77%가 넘는 높은 가드 성능입니다. 단점은 톱날에 비해 짧은 사정거리와 단도자루에 달린 진화 스탯 보정이 있겠습니다. 이번에도 참수 끝 컷. 이번 건 도끼날을 요리사 자루에 단 조합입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차지 강공 쓰면서 잡았습니다. 요리사 자루에 페이블 아츠는 쓰지 않았지만 도끼날의 페이블 아츠는 썼습니다. 요리사 자루 페이블 아츠는 상당히 긴 시간 때려야 제대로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도끼날의 짧은 딜링 페이블 아츠는 훌륭한 차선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차지 강공 한 번에 페이탈 게이지가 상당히 많이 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잘 활용하면 엄청난 딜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소개하고 있는 무기 조합 중에 사정거리는 제일 짧습니다. 딜이 너무 세서 그로기 못 뽑고 컷. 무기 얻는 곳입니다. 공방연합 공장구역 입구 시작. 계단 올라가서 왼쪽 방으로 들어간 뒤에 상자에 가려진 구석에 구멍으로 떨어지면 셀러맨더 단도가 있는 금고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마네킹 놈들만 쓱싹 하시고 드시면 됩니다. 다음은 톱날입니다. 말룸지구 시작입니다. 여기는 몬스터 무시하고 그냥 뛰면 됩니다. 그런데 혹시 구독이랑 좋아요랑 댓글 중에 아무거나 한 가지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맞다, 그 전에 구독자 100명 넘게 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톱날은 좀 머네요. 그래도 빨리 감기를 하면 영상 보면서 동시에 이동하기 불편하실 것 같아 그냥 재생하겠습니다. 저도 엘든링 할 때 길 찾는 영상 빨리 감기된 거면 따라가다 영상 멈추고 다시 뒤로 돌리고 캐릭 움직이다 또 길 잃고 이걸 반복했거든요. 아, 저기 건물 안에 쿼츠도 있습니다. 저도 이거 찍다가 쿼츠 안 먹은 거 발견해서 먹었네요. 이제 정말 다 왔습니다. 앞에 있는 뚱뚱이가 던지는 거 휙 하고 피하지 못하고 맞은 다음 화풀이로 죽이고 뒤에 보시면 톱날 상자 있습니다. 살아있는 인형들의 도끼는 불모의 늪에서 시작합니다.
여기서 역주행을 해야 합니다. 이 별바라기에 도착하기 전에 먹고 올 수도 있겠지만 그러다 죽으면 저 멀리 뒤에 있는 별바라기에서 다시 뛰어야 합니다. 뛰는 동안 딱히 할 말이 없네요. 제가 운동할 때 입으려고 바람막이를 샀는데요. 벌써 5일이 지났는데도 도착하질 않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추석이니까요. 여러분도 즐거운 추석 연휴를 보내셨나요? 전 즐겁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연휴에는 끝이 있고 연휴가 끝나면 일을 해야만 하는 지옥이 다시 찾아올 걸 알고 있기 때문이죠. 평일이 절 향해 뚜벅뚜벅 걸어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정말 끔찍한 소리예요. 살려주세요. 뛰어가는 시간을 잡아서 목을 쳐버리고 싶어요. 하지만 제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전 무능한 일반인인걸요. 이 상자에 도끼가 들어있습니다. 명인 요리사의 칼은 크라트 기차역 플랫폼 시작입니다. 쇼컷이 열려있는 걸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쇼컷 앞 계단으로 진행합니다. 쭉 앞으로 가주세요. 저기 왼쪽 구석까지 가야 합니다. 저 안에는 제가 이 게임에서 가장 싫어하는 빌어먹을 몬스터가 여러 마리 있습니다. 이 작은 새끼들이요. 마치 일을 해야 하는 평일 같은 놈들이에요. 사정없이 찢어버립니다. 해에 다 찢어발겼습니다. 저 뒤에 상자아이 깜짝이야 아직도 남아있네. 정말 더럽고 짜증나는 놈들입니다. 하지만 쌍용검을 뽑은 황금큐브 앞에서는 그냥 버러지에 불과해. 자, 이제 정말 명인 요리사의 칼을 먹을 차례입니다. 명인 요리사의 칼자루 페이블 아츠입니다. 사용하면 퀵킥 한 번당 fatal 게이지 한 칸을 소모하고 3칸 이상 소모할 시 마지막 추가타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5칸 모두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큐브였습니다.